추석 명절에 만들어 본 반찬 도라지 무침, 도라지 무침을 소개합니다. 추석 장보러 갈 때 생각나 도라지를 사왔습니다. 디지털 저울을 영 점 세팅합니다. 계량을 위해 중량을 달아보니 이백팔십사 그램입니다. 비닐 무게를 빼면 이백팔십 그램에 만 천백사십사 원입니다. 먼저 비닐봉지에서 꺼내 자르고 다듬어 줍니다. 더덕과 함께 뿌리 식물 중에 무쳐 먹는 좋은 재료입니다. 먹기 좋게 사 내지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줍니다. 도라지는 딱딱한 면이 있으므로 씹기 쉽도록 두꺼운 것은 이분의 일로 갈라줍니다. 시간이 걸려 고속 재생을 합니다. 도라지꽃은 칠, 팔월에 보라색 또는 백색으로 피는데 원줄기 끝에 한 개 또는 여러 개가 위를 향해 달립니다. 뿌리는 식용을 하고 한방에서는 도라지를 길경이라고도 하며 신경통과 편도선염 등의 약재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한꺼번에 썰어도 되나 천천히 해봅니다. 이제 조금 넓은 그릇에 담아줍니다. 도라지 무침 재료는 도라지 이백팔십 그램, 대파 약간 정도가 되겠습니다. 도라지의 쓴맛을 빼기 위해 소금 이분의 일 티를 넣어줍니다. 물 삼분의 일 컵 정도를 부어줍니다. 이 분 정도 소금물이 잘 스며들도록 약간의 힘만 주어 비벼줍니다. 소금물에 절여지며 혼탁한 쓴물이 생깁니다. 특히 도라지 뿌리는 쓴맛에 사포닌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생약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소금물로 둔탁해진 물은 버리고 다시 물을 받습니다.
설탕 일 티를 넣어줍니다. 소금 이분의 일 티를 넣어줍니다. 식초 일 티를 넣어줍니다. 이 과정은 생략해도 되나 좋다는 분이 있어 십 분 담궈둡니다. 맛을 보니 특유의 쓴맛이 사라졌네요. 이제 체로 물을 걸러 빼주면 준비는 끝납니다. 물기가 많으면 도라지 무침의 양념 맛이 반감하게 됩니다. 양념장 만들기. 고춧가루 이 티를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티를 넣어줍니다. 식초 일 티를 넣어줍니다. 매실청 이 티를 넣어줍니다. 고추장 이분의 일 티를 넣어줍니다. 볶은 깨 이분의 일 티를 넣어줍니다. 이제 도라지 무침에 양념도 준비가 되었습니다. 큰 그릇에 물을 빼둔 도라지를 다 부어줍니다. 이제 양념장에 삼분의 일을 넣고 고루 묻혀줍니다. 대파를 다 넣어줍니다. 기호에 따라서는 청양고추도 좋아요. 오랜만에 새콤한 도라지 무침 생각나 만들었는데 추천합니다. 간을 보시고 부족하면 남은 양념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제 반찬 그릇에 옮겨 드시면 됩니다. 맛있어 보이나요?
마무리로 볶음깨도 살짝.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 꼭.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ife is real and honest.